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파드득 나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도 생소한 파드득, 참나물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참나물과 파드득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잎의 모양은 미세하게 다릅니다. 잎의 개수는 다같이 3장이 하나의 잎자루에 달려있어 같습니다. 하지만 잎 가장자리가 참나물은 규칙적인 톱니바퀴 모양을 가지고 있으나 파드득은 불규칙적인 모양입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사먹는 참나물은 참나물이 아닌 일본에서 들어온 일본 파드득, 즉 미츠바입니다. 일본에서는 미츠바를 통째로 어두운 곳에서 재배하여 새하얀 줄기와 잎을 얻는데 이것을 키리미츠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참나물이 두 종류가 있는데 자연 상태에서 보는 참나물과 일본에서 들어온 일본 파드득, 미츠바의 두 종류입니다. 우리가 자생하는 참나물을 보기 힘든 이유는 자연산 참나물은 높은 산 깊은 계곡이 촉촉하고 비옥한 환경에서 자생을 하기에 보기 힘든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산 참나물을 채취하는 것은 힘든 일일 것입니다. 반면에 파드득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산 아래 초입부나 밭 주변, 임도 주변 등에서도 흔히 볼 수 있어 우리에게 친숙한 나물이며 참나물로 오인받는 것입니다. 제가 파드득을 처음 보았을 때는 산중턱의 산길에서 만난 것을 기억합니다. 잎 하나를 따서 맛을 보았더니 상큼한 맛이 나길래 참나물인 줄 알고 집에 가져와서 생채로 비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 파드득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 후 제 눈에는 파드득이 유독히 자주 들어왔습니다. 그럼 파드득 나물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드득 나물은 산덩이식물, 산형, 하목, 미나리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반디나물이라고도 합니다. 산지에서 흔히 자라나 밭에서도 흔히 요즘은 재배하는 나물입니다. 파드득은 일본말로 미스바라고 불리우며 영어로는 일본 chervil, 일본 파슬리, trefoil, 세 갈래 잎이란 뜻으로 불리웁니다. 파드득 나물은 열을 가하면 향미가 쉽게 없어지므로 대부분 날 것으로 먹습니다. 저도 파드득 나물을 뜯어서 비빔밥의 재료로 날 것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향미가 세지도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파드득 나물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각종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두 번째는 고혈압, 중풍을 예방, 혈액 순환 촉진, 혈압 강화의 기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경통 대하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폐렴, 폐농증 등 여러가지 염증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식욕 증진 효과가 있고요. 여섯 번째는 어린이와 여성의 건강 미용 채소로 좋습니다. 파드득 나물은 먹는 법도 다양한데요. 쌈채나 샐러드로 이용도 하고요. 살짝 데쳐서 나물로, 국이나 탕의 재료로 쓰이고요. 매운탕 끓일 때 비린내 제거용으로도 쓰입니다. 그리고 장아찌를 담아서 먹을 수도 있고요. 고기 또는 생선의 볶음 요리에도 넣습니다. 파드득 나물의 향기는 열을 가하면 쉽게 없어지기 때문에 생으로 먹거나 요리의 마지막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파랑새TV였습니다.